정글 먹어 친구야. 어, 극템이죠. 몰디 키고 먹어요. 더 빨라.
아, 상훈이 형이 나 마카 안 주려고 그래.
몰디 키고. 몰디 키면 체력 자체가 빵 들어가지고 그걸로 할 수 있는 선택이고.
신문 아프다.
음, 글로 들어가면 안 되죠, 친구?
어, 왜요?
저거는 투명해서 저거랑 같이 가면 넌 끔찍하게 살해당할 수 있어.
아, 어떡하지?
아, 뛰,
얼로 뒤.
왜, 아, 거기서 뛰지 마, 뛰지 마, 뛰지 마. 너 걸려있어. 마나, 나 마나 소모에도 걸려있어. 한 번 뜨고. 오케이, 가자. 몰디 키고, 불팅 키고, 스킬 둘 다 키고, 저거 Q 던지고, 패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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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어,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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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어차피 너 이제 죽을 거야. 한 번 더 살아났거든.
뭐야? 이거 죽었구나? 아, 뭐야.
몰디 키고,
스턴 한 번만 더.
Q, Q, 오케이, 잘했어.
아,
존나 튼튼하네.
저 씨발 무슨 튼튼함이 박중갑이야.
어떻게 가지?
저거 그거랑 싸우면 안 돼요. 그거 옥시즈. 어, 도와주면 안 돼. 빼, 빼. 너 기동력이 병신이야.
빼빼빼빼빼빼.
너 글로 가야 돼. 원래 얘, 얘도 태산 가는 게. Q. 이 번 키고, 이 번 키고 패. Good. Good, good, good. 얘 탈단 있어야 되겠는데?
아니, 없어도 되는데?
뭐 임마? 너 탈단 쓰고 나가. <laughs> 앞전면이란
그러면 대리 안 하고 뭐 하고 있어?
도타를.
도타 대리하기 위해서 도타 실력을 증가하고 있습니다.
아, 도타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도대리?
모델이.
듀대리. 식빵 먹을래?
아, 리프는 너무 애매한데.
먹을까? 이런 식빵.
아, 잼은 없다.
이런 식빵.
뭐라고요?
리플을 갈까?
아니요. 아, 리프?
그럼 뭐 리프 좋지.
리프, 리프.
근데 너무 애매하지 않아?
리프, 리프 좋아요.
좀 그렇죠.
하하.
존나 비싸요, 리프.
존나 비싸죠, 네. 그게 문제예요.
진짜 겁나 비싸서.
그러니까 좋은 건 사실이지만 갈 수 있냐랑은 또 별개 문제니까.
네. 그게 참 중요한 문제예요.
야, 니, 야, 니.
존나 비싸.
<laughs>
네?
너 사실 트롤했어.
저요?
넌 모르고 있었겠지만, 너 사실, 야, 너 왜 민첩의 날이 <laughs> 비밀상자 앞에 떨어져 있냐? <laughs> 야, 이거 뭐야 이거.
어?
<laughs>
야, 하나도 없어?
어, 있다.
뭐?
근처에서 아군이 죽으면 그 아군이 카소스가 돼.
응. 아, 진짜?
얘 근처에서 아군이 죽으면 아군이, 아군이 카소스가 돼.
몇 초간?
아, 나 위험 보이드가 너무 많아.
오 초인가?
뭐라도 사야겠다.
어, 이거 처음 봤어.
궁, 궁 봐봐. 궁, 궁 위에 올려봐.
이거 원래 없었지 않았어?
네, 이번 패치.
오 초야.
음. 좋네?
존나 좋아.
되게 쿨인데?
네?
쿨인데?
물론 아까님 가격은 아까님 가격이지만 굉장히 좋아. 응? 어딘가에서 싸우는 소리가 들린다.
어, 뭐, 뭐,
누가 날 불렀어? 여기냐, 여기야.
이거
저 스벤이야.
오인피야?
오, 존나 세!
스벤이가 치즈를 먹었어.
어떡하죠? 왜 스매트래요?
근데 애들 왜 안 살아?
일, 이 번 다 쓰고. <laughs> 아니, 빠져, 빠져. 일, 이 번 다 쓰고 빠져야 돼. 너 죽었어 이제.
뭐야?
싸워. 어차피 너 유령이야.
싸워, 싸워, 싸워. 너 어차피 그거야.
죽었어.
아가니 도사야.
아, 그래요?
이거 유로사 친구?
그 뛴 거야?
고민하고 있어, 오늘에서.
없어.
원동력 지팡이?
유로사 친구.
사장님인데 그것도 필요해요?
나 너무 멀어.
그래서 원동력
뭐.
템 나오는 입구가 되어야 되는데.
안 나와, 이런 캐릭터 문제가. 일단 인내의 반지를 끼고 생각할 것.
아, 이번 판 야, 딜 그런 거 안 했겠다.
양손의 반지.
터스.
네? 뭐라고요? 뭔가 잘못된 걸 들은 것 같은데?
좋았다.
오.
어?
잘가 친구.
실수다.
오, 살았다.
여기야!
아, 왜냐면
아, 내가 서비스로 가고 있었는데.
잘하는데, 하필이야?
애초에 이 새끼 뭐지? 액티브 누가 나한테 내 링킨을 바꾼 거지?
수면의 키?
스벤 아니에요.
오키드?
아니요, 오키드가 걸렸으니까 오키드가.
분수? 분수 그거 아니야?
아토스?
나 또 다쳤어. 아, 존나 닥치네.
애초에 닥친 거 대커한테 닥친 거 아니야?
아니, 아까 아까 전에는 대탄 다친 거 맞는데.
아, 일 번 키고 싸워. 어. 이 번 키고 저거 패. 씨발. 저 Q. 저, 저 새끼 Q. 저 새끼 Q. 저 새끼 Q.
했어요, 했어요.
어. 응. 삼 번 쓰고. 빠져, 빠져.
이거
이제 야, 놀아보자. 삼 번, 삼 번. 너 저거, 저거 그냥 넌 카서스니까 저 새끼 그냥 죽여.
말 그냥 하지 말고 너도 세고 가. 힘 세고 가. 그냥 힘만 하고.
어, 연장도 힘 쓰고 가는데?
힘만 존나 세다고.
그래도 재밌게 한 것 같다.
음. 나도 재밌게 나 가야겠다.
아, 저도.
아, 폭풍령 거지 같다.
음.
어땠어 이거는?
돈을 너무 못 벌었어.
재밌게 봤어.
그러게. 그 너무 지피엠에서 너무 밀린다, 우리가.
아, 근데 저 마지막 건 좀 구라가 있어서.
아,
아, 이번에 딜을 너무 못 넣었다. 아무리 봐도.
오십 분 게임이니까 한 오십, 오십 정도씩 빼면 되긴 하겠다.
초반에 이기고 있었나 보네.
아니요, 아니요. 얘 혼자 이기고 있었어요. 아, 근데 중반에 잠시 한번 이기고 있다가 갑자기 역전당하. 아, 저 거지 같은 폭풍령. 얍! 거야.
지압, 지압. 여기야.
폭풍령.
이때 그랬다 그거.
응?
그래.
뭐가?
오픈했던 그랬다.
응.
아, 폭풍령.
와, 한 오 톤이면
강해져라, 푸자매.
응.
대기하네.
계속 지다 보면 점점 강해져.
네?
대기하네.
잘 뭐요?
대기하네. 야,
뭘 검색해야 돼?
다시 하라고요?
또 한 판 더 하면
아, 아니에요.
하이디오.
좀 가야지, 이제. 저, 기숙사요.
어디 가?
저 수업 있어요.
왜 가? 너 몇 시인데?
아홉 시요.
그러면은 지금 자면은 못 일어날 거야.
러, 러스트 매치 보여준다. 러스트 매치.
아니에요.
완전히 일어나야 돼.
그러니까 밤을 새요?
아,
형이 맨날 말하는?
우리 중반까지 이기고 있다가 존나 역전당했어.
어? 나 이기고 있었네?
네.
우리가 혼자 이겼다.
그래, 우르사 혼자 이기고 있었다가 우르사가 죽기 시작하니까 다 지금 다 죽어요. 존나 쌤.
응?
아, 도타 진짜 중간에 계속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스벤이 스태프도 찍었네?
중간 시간에.
스벤이 크라이 안 찍고 스태프도 찍었어.
녹인 대충 알겠는데 왜 진짜.
뭐, 뭘, 뭘 찍어?
스탯을
공략, 공략을 한 번쯤 보면은 조금씩 재미있어.
아, 아, 예. 그러게.
그리고 또 맨날 컴퓨터에 끄지 말라.
물론 공략을 믿으면 안 되지만. 보통 공략은 쓰레기야.
아,
그럼 본세에 쓰는 게 나았을 것 같긴 해.
뭐라고요?
뭐, 아머고 템포가
그럼 컴퓨터를 끄지 말라.
아니, 저 당연히
뭐가?
맨날 폰을 끄는 제가 사용이랑.
아, 그, 그만한 너무 것 같아. 아, 근데 초반에 너무 삽질했어요. 그게, 아, 킬찬스 났네 하고 폭풍령한테 붙었다가 터져서.
오, 이런 걸 다 정리해 주고 있어.
어, 도, 도타 버프가 요새 도탈렉스보다 좋아요.
정말 신기하다.
요새 짱 좋아요. 저거.